이번 주 말씀 복음의 씨앗이 흩어져 열매를 맺는 천국 비밀이라는 말씀 보겠습니다. 복음의 씨앗은 하늘에서 내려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창세기 3장 15절 하나님이 복음의 씨앗입니다. 반드시 복음의 씨앗이 내게 심겨졌다면 열매를 맺어야 하는데 내 인생에 열매가 없다면 나의 영적인 상태를 진단하고 점검해야 합니다. 거울 앞에 자신을 세워 나의 영적인 상태를 진단하고 치유하는 한 주간 되세요. 나의 상태는 복음의 씨를 심을 수 없도록 딱딱하고 굳어져 있어요. 결국은 새가 날아와 복음의 씨를 빼앗아 갑니다. 나의 영적인 상태가 돌짝밭 같아서 뿌리를 잠깐 내렸다가 해가 뜨거워 곧 말라버립니다. 나의 씨가 나의 땅에 뿌리를 내리고 자라다가 결국은 가시덤불에 더 자랄 수 없는 무능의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아야 합니다. 틈을 주게 되면 끊임없이 하나님을 떠난 원죄로 가문의 죄, 자범죄를 반복하게 되는 블랙홀에 빠져 길가밭으로, 그리고 돌짝밭으로, 그리고 가시밭이 됩니다. 포도주가 떨어진 가나안 혼인잔치집에 하나님이 하신 말씀에 순종한 사건입니다. 6일 동안 이상한 주인을 섬겼다면 한 번의 예배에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듣고 새 주인을 영접하세요. 새 주인을 영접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면 성령이 역사하여 변화의 역사로 기쁨의 축제가 됩니다. 나의 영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 살아계신 창조주 하나님이 육신의 낮은 몸을 입고 오셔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영접하세요. 그리고 마귀의 일을 멸하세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말씀하십니다. 내 영혼에 옥토를 만들어 열매를 맺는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라. 하나님은 우리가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기를 원하십니다. 먼저 와 있는 강한 자를 결박하세요. 문제 앞에서 나의 기준이 나오면 사단과 접속하는 겁니다. 끊임없이 어쩌고 저쩌고 하는 길가빠, 돌짜빠, 가시밭과 같이 열매 없는 인생이 됩니다. 내 안에 옥토를 만드는 것은 창세기 3장 15절 사탄의 머리를 밟으라, 출애굽기 3장 18절 어린 양의 피를 바르고, 나는 복음의 씨를 연약한 질그릇에 담아두었기에 창세기 6장 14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반주를 짓고 이사야 7장 14절로 임마누엘로 그리스도와 함께 하시며 마태복음 16장 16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하는 한 주간으로 우리 자신을 만들어 보세요. 그래서 한 주간 거울을 보고 선포하다가 복음의 씨가 옥토에 깊고 정확하게 심기우는 영적 싸움 가운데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복음의 씨앗 창세기 3장 15절이 나에게 뿌려졌음에도 열매 맺지 못하는 영적인 상태를 진단하게 해 주셔서 치유의 기회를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한 번의 예배에 새로운 주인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먼저 와 있는 강한 자를 결박하여 사망의 잠에서 깨어나 길가빠, 돌짜빠, 가시떨기밭을 옥토로 만들어 열매를 맺는 오늘이 되도록 성령 충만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